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아멘. 주님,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에게 심어주신 그 믿음이 자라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아이 속에 확고히 자리를 잡아 믿음이 일취월장 성장하게 하옵시고 그 말씀이 자녀의 삶을 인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의 믿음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이의 믿음을 강하게 하사 자기가 처한 상황과 한계를 극복하게 하옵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인생의 다른 모든 것들보다 심지어 부모로서의 저의 영향력보다도 더 우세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더 이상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게 될 때라도 아이 믿음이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쓸 만큼 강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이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도 흘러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으로 남에게 베푸는 것이 실제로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임을 자녀가 깨닫게 하옵시고 그렇게 함으로써 잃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굳건히 서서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라 하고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